제가 훅이 걸리는 게 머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모든 게 자꾸만 반복적으로 순서적으로 하지는 않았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사람이 또 같이 또 촬영을 하겠다고 또 누가 들어온 사람도 있는데, 그때 만약 누가 촬영팀이, 제가 지금 혼자 촬영하고 있거든요. 삼각대 갔다가. 근데 누가 촬영팀이 왔을 때는 그때는 제가 더욱더 자세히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신 있게. 근데 지금은 답답하더라도 그냥 보시고, 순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제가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그때 그때마다 오르는 거를 느끼는 거를 제가 그때그때마다 올리는 거지 저는 순서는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가장 안타까운 분들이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국내에 있는 분들은 답답하면은 뭐든지 자기가 절실하면은 찾아오게 돼 있고, 답답하면 오게 돼 있습니다. 그건 인지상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자꾸만 동영상을 올리는 거는 정말 답답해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외국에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 지방에 너무 멀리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 위해서 제가 올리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그립이 편하면은 탑에서 내리기가 편하게 돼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내가 내 팔처럼 편하게 골프 채를 갖고 놀 줄 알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얘기는 자꾸만 일반 프로들하고는 틀리잖아요. 그분들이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걸 따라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돈이 많이 든다는 거죠. 근데 저도 독학을 했지만 독학을 하는 분들은 돈을 떠나서 시간이 없죠, 되게. 그래서 포인트만 잡자는 건데, 그립을 잡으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수없이 얘기했는데, 우리가 뭘 잡을 때 그냥 제가 이렇게 바닥에 허벅지에 놓고 잡아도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안 잡아요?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잡질 않을 거 아니에요. 뭘 짚는다 그러면 이렇게 짚지 이렇게 짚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바닥에서 이렇게 편하게 집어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헤드 맞추고 잡아 당기면은 두 개 당기고 당기면은 이게 바로 그립이면서 오른손은 왼손의 부분이, 여러분들이 왼손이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더 돌아가고, 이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래도 칼 잡는 것처럼 잡는 것처럼 잡고, 아니면 바닥에다 놓고 집어봐라.
채를 짚는다고 그러지 말고. 근데 전부 다 여기서는 집었다가 바닥에서 집었다가 여기서는 이거 맞춘다고 손이 돌아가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절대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팔을 이렇게 해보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바깥으로 돌리면은 이 어깨에서 이게 올라가는 게 보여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또 이쪽으로는 어떻게 해요? 바깥으로 하면 안쪽으로 들어와서, 하지만 또 이걸 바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 어깨가 또 들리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립은 자체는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있던 데서 살짝만 돌려주고 살짝만 돌려가지고 왼손에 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서로 왼손에 맞춰서 평행이 돼야지만 이게 박수도 이래야지 소리가 납니다. 골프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죠? 스냅이라고, 말은 스냅이라고 그러고 때리기는 이렇게 때리고 있는 게 지금 골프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 제가 볼 때. 그래서 골프에서 가장 그립을 잘 잡는 거는 어떻게 잡던 골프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가면은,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가는 이유는 그립 끝이 또 끝은 헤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가면은 떨어지는 끝은 또 공을 결국 맞추고 하는 거는 헤드가 맞추고 간다는 거죠. 끝과 끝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립 끝이 공을 향하면은 헤드는 제대로 공에 가서 sweet spot에 가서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는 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촬영팀이 들어오든지 아니면은 제 제자가 왔을 때 또 다시 자세히 해주겠지만 이게 한꺼번에 많이 해서 그런지 헷갈리는데 항상 그립은 이렇게 잡던 이렇게 잡던 뭐 이크로 너무 이렇게 잡진 않겠죠. 근데 어떻게 잡던 왼손에 오른손이 평행되게 돌아가야지 조금이라도 돌아서든지 너무 깊게 들어가든 이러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덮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절대로 같은 힘을 쓸 수가 없다는 거죠. 그거를 아주 머리에서 뼈저리게 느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자꾸만 엎어치게 되거든요. 그런데 왼손에 맞춰가지고 오른손이 들어가면은 절대로 엎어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왼손에 안 맞추고 오른손이 엎어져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엎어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 심리가 공을 보면은 자꾸만 이렇게 달겨들어서 이게 엎어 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립을 잘 잡아야지만 왼손 그립을 정말 중요하거든요. 왼손 그립을 칼 잡는 것처럼 어떤 그립의 형태를 생각하지 마시고 칼 잡는 게 가장 가장 손목을 부드럽게 쓸 수 있는 잡는 방법이에요. 지구상에서. 그래서 주방장들이 마늘을 다지거나 뭘 다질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다지지 이런 식으로 다지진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자꾸만 제가 맞다 틀리다 강조하는 게 아니라 칼 잡는 것처럼 자꾸만 훅 그립이다 뭐 반훅이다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집에서 칼을 잡아보시면 돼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잡은 걸 그대로 왼손으로 옮겨 놓으면 그게 바로 자기 평생 그립이에요. 가장 올바른. 거기에 오른손이 평행되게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만 오른팔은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했거든요, 손을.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무심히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엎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상하게 몸에서 팔꿈치가 떨어져요. 떨어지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치킨, 백도 치킨 윙이라고 그러죠. 그것도 되지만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엎어 들어가요. 왜냐면 자꾸만 생각을 그냥 내 앞으로 때리면 되는데 자꾸만 타켓 쪽으로 때리고 싶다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자꾸만 그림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헤드는 비싼 돈 주고 이 헤드는 무조건 타켓, 헤드면은 타켓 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골프는 그냥 내려주기만 하면은 무조건 타켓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이 그립 끝 여기로 때리는 게 아니라 헤드로 때리기 때문에 헤드는 무조건 타켓 쪽을 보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믿으시고 그립을 항상 왼손 그립을 중요시 생각해 가지고 왼손에 맞춰서 오른손이 꼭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내리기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왼손의 손목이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죠. 왼손의 손목이 부드러워야 그립을 제대로 잡은 거예요. 오른손이 좀 불편하더라도 왼손에 맞춰서 들어가가지고 자꾸만 연습을 하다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인아웃이 자연이 되고. 그래서 왼손이 무슨 interlocking이다 뭐다 뭐 바든 그립이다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 몸에 맞는 칼 잡는 그립, 칼 잡는 그립. 어머니나 주방장들한테 마늘을 다져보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다져보라고 하면 화낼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지죠. 편하게. 그래서 칼 잡는 그립이 아마추어한테는 가장 가장 좋은 그립이에요. 가장 아마추어한테는 가장 좋은 그립이에요. 그래서 저는 쉽고 편한 그런 골프를 치자는 거죠. 부상 없고 자연히. 그 다음에 오래 치고. 그래서 달나라 골프는 쉽고 편한 골프를 추구하고 또 독학하는 사람들의 가장, 제가 독학을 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답답할 때가 많아요. 그거를 여러 방면으로 풀어보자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에 보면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제가 한 7,600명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7,600명 정도 있는데 거기 오면은 제가 항상 질문하시면 답을 드립니다. 꼭 드렸어요. 또 여러분들이 여기가 424에 6118 잠실 우주스크린 오셔서 그냥 골프에 대한 서로 의견을 교환하면 저는 good이에요. 이 골프가 누가 좋네 나쁘네 다 맞겠죠. 그렇지만 편하고 쉬운 거를 우린 찾자는 거죠. 그걸 서로 공유하자는 거예요. 제가 우스개 얘기로 팁이나 요령이나 레슨이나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언제나 열려 있어요. 달나라 골프는. 그래서 먼저 독학하신 분들은 굉장히 외롭고 힘듭니다. 그거를 조금이라도 같이 함께하는 그런 골프, 나만이 옳다고 우기는 게 아니라 같이 해서 내가 어떤 거를 포인트를 찾아서 내 골프를 찾아야지 남의 골프 따라하고 보여지는 골프는 이제 그런 세상은 지났어요. 세상이 맑아져 가지고 내 골프를 해야죠. 내 궤도가 내 팔의 길이가 남의 팔의 길이하고 내 손의 크기가 남의 손의 크기하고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명심을 하셔가지고 자기 포인트를 찾아야 돼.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그게 가장 현명한 골프 스트레스 안 받고 즐겁게 치는 방법입니다. 아셨죠?